네, 감사합니다.
아, 다시 찍을 거야?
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뵐게요.
아, 저 그 화성 공연이요.
네.
그거 가발 쓰세요?
화성 공연이요?
어, ABT.
ABT 공연? ABT 지금 얘기 중인 쓸 것 같기도 하고 안 쓸 것 같기도 하고 쓰면 좋을 것 진짜요?
진짜요? 또 다른 모습.
진짜요?
음.
쓰면 좋으실 것 같아요?
재밌.
재미로.
<laughs> 제가 쓰는 거 아니니까.
일단 지금 아, 진짜요?
이번에 L 살라고요. 이번에 L는 사야 될 것 같아요. 안 살 수 없어.
아직 안 사셨어요?
아직 못 샀어요. 부시럼 세상에 부시럼 간다는 걸 보고 어머 부시럼을 뭐 사러
네.
그대로도 사야겠어요.
가나? 사러 가나? 이랬는데 사러 간 게 아니고 그런 거였구나.
아, 감사합니다.
내일 봬요.
진짜 감사합니다. 고마워. 아니, 그 ABT 에스파다는 좀 더 적더라고요. 그래서 ABT가 <laughs>
네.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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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